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소연입니다. 자, 오늘 팔월 십사일 일요일이죠. 이 부 방송 에볼루션 바카라 진행할 거고요. 보시면서 실시간 픽을 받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여러가지 이벤트가 필요해요 하시는 분은 채팅창 상단에 고정 링크 있습니다. 이쪽 통해서 문의 주시면 이십사 시 조건 없이 누구나 편하게 오실 수 있으니까요. 참고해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. 음, 그 밖에 다양한 문의들도 편하게 주시면 되니까요. 상단에 고정 링크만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자, 진행하기 전에 오! 른자 일 등! 나이스! 술을 먹는데도 일 등을 하는 저 클라스. 저 클라스. 오늘은 에볼루션 바카라 이백 출이기 때문에 살살 천천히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응, 클라스 지려. 아직 술 먹고 있어? 그치, 아직 먹고 있겠지? <laughs> 괜한 걸 물어봤네요. <laughs> 괜한 걸 물어봤어. 당연한 걸. 음, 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? 친구가 고기 사왔는데 우리 집 에어컨 안 나와서 밖으로 나옴. 생각이 있는 앤가? <laughs> 나는, 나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. 에어컨 안 되는 거 알면서 고기라니. 이열치열을 느끼고 싶었던 거 아닐까? 친구가?
Two for the players has put a
굽다 뒤질 일 있나? <laughs> 아니지, 친구가 이열치열을 선호하는 걸 수도 있지. 그렇지 않아?
Two
<laughs>
for the players
나이스! 그렇지, 영 점 좋아요. 오케이, 풀샷. 가슴뽕님 hi, 어서와요. 씀뽕, 씀뽕, 가슴뽕.
네, 쉬다 왔어요. 으, 사이드가 하나도 안 나왔네? 음, 게 맞나.
One
오케이, nice. Natural 뱅. <laughs> Nice. 뱅추럴이요? 이게 맞는 건가? 자, 먹은 거 그대로 넣어볼게요. 실한 잠자리님 hi. 어, 유이 hi. 통풍맨이라니. <laughs> 통풍 아니라고. 아, 근데 진짜 아파. <laughs> 발을 못 디디고 있던, 아, 쉽탱. 방심했다. 방심했다. 어, 이름 사고인데? <laughs> 음, 음, 살짝 사고야? 풀타이. 어, 족발 그냥 거리라니. <laughs> 족발은 맞는데 할 말이 없네. 빵카라. 아. 자, 이 군, 이 군, 이 군, 일 군? <laughs> 자, 전부 다 봤을 때 퐁당 타고 있죠. 다시 소. 프로토스님 hi, 어서오세요. <laughs> 저희는 항상 웃긴 얘기죠. 아, 뱅출. 아, 씨. 왜 이래? 왜 그래? 안 돼. 다시 뱅. 뱅 한 번 더 내려볼게요.
No, you don't. That's
쪽배장수와 쪽배장수와. 와, 세븐타이. 어, 가족방을 안 올렸네? 마이 실수. 아, 이러면은 뱅줄 아니야? 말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. 자, 오늘 에볼루션은 보시다시피 이백 출인데 조금 많이 초반에 조졌죠? 자, 뱅출알 nice. 자, 차근차근히 더 먹으면 됩니다. 괜찮아요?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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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식님 hi, 어서 오십시오. 바카라 이백 출입니다. Nice 뱅추럴. 오우, natural 되게 많이 나온다. Natural 파리? 뱅줄? 뱅줄 꺾일 것 같은데? 오늘 장줄이 그렇게 많이 나온다면서요?